내가 제보를 받고 당황스러웠어요. 중고차를 구입하기 전에 딜러가 서류를 주거든요. 계약서도 있겠지만 성능점검 기록부라는 게 있어요.
네.
근데 지금 벤츠 인증중고차에서 차량을 구매한 거잖아요.
네, 맞아요.
굉장히 좀 까다롭게 성능점검 보거든요. 근데 성능점검에는 누유가 한 방울도 없고 판금 도색이 없다. 단지 도색은 들어갔다.
네.
상품화 과정에서 도색이 들어가거든요. 외관 검수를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엔진 미션 검수를 하겠죠. 외관 검수를 해가지고 만약에 기스가 있거나 하면은 감가를 하고 도색비가 10만 원 정도 왔다 갔다 하거든요.
네.
그런 식으로 감가를 해요. 그래서 도색 작업하고 광택 작업해서 또 엔진 미션에 문제가 있으면 수리해서 저희가 전시장에 올린단 말이에요.
네네.
19년식 벤츠 E클래스 E300 그 AMG 라인 구매하신 거죠?
네, 맞아요.
사고는 없었고 주행거리는 또 짧았잖아요.
없었어요. 네, 46,000? 네네.
46,000km. 자, 근데 그 차를 또 벤츠에서 구입하시고 나서 인천에 무슨 달인이 하는 업체에 가서 점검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점검비가 55만 원? 점검을 어떻게 한 거예요?
거기서는 cam magnet 센서인가?
네, cam magnetic sensor.
예. 예, 예. 거기서 누유가 있고 운전석 도색, 판금된 도색이 있다고 예, 사고 차량이라고 해서 네, 사고
네. 사고로 인해서, 아, 사고 차량이라고 했어요? 도색이나 판금 들어가면 다 사고 차량이 아닌데. 네, 그래서요.
네, 거기서 예약금을 5만 원 지불했고 거기서 현장에서 50만 원을 냈죠.
아, 가기 전에 5만 원을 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예약금 5만 원 내고 가서. 근데 보니까는 25만 원 출발에 75만 원까지 나올 수 있다.
네,
그거는 사고 부위를 발견했을 때나 아니면 누유나 누수 이런 걸 발견했을 때 이제 금액이 올라가는 거네요.
네,
피해자분 이야기를 듣고 커뮤니티에 글을 올렸어요.
네.
올렸더니 또 다른 분들도 연락이 왔더라고요. 뭐 E클래스나 530i 뭐 점검비를 70만 원, 71만 원 줬다.
저보다 더 심하게 당하셨네요.
예, 근데 걔네가 점검을 할 때 진단기를 꼽아보던가요?
아니요, 그냥 눈대중으로만.
아, 달인이라서 그냥, 달인들은 그냥 눈대중으로 보면 다 아나?
네.
관심법으로 보는 거 아니에요? 관심법으로? 걔네들?
그건 잘 모르겠는데 1시간 정도 세워놓더니 하부 뜯고 그냥 눈대중으로 보고
예? 예. 그러면 한 시간은 주차해 놓고 점검하는 시간은 그러면 대략 얼마나 걸렸어요?
직원들이 하고 직원이 한 세네 명 있었던 것 같고 거기에서 실질적으로 달인이라고 해서 그 사람이 대표인가?
네. 몇 명이에요, 직원이? 예.
하여튼 점검했던 시간은 10분?
달인이 점검하는 거 10분? 달인의 아들 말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TV에 출연한 달인의 아들일 뿐이고요. 제가 봤을 때 정비 실력이 영상으로 봤을 때는 뭐 BMW 엔진을 V6 엔진이라고 했던 그 직렬 6기통 엔진이거든요.
네, 저도 아는데.
근데 V6 엔진이라고 하는 애는 그만큼의 그 정비력이 떨어진다고 생각하는데 뭐 그거는 뭐 폄하하고 싶은 마음 없고요. 뭐 실수했겠죠. 그 달인 아들이라는 작자는 한 10분 정도 뇌 점검했고 그 전에 다른 사람이 봤다.
네.
점검 시간이 얼마나 걸렸던 거예요?
총 제가 차를 가져가 놨을 때 대기 시간이 한 30분 걸렸고, 네, 주차를 점검하는 데는 실질적으로 1시간도 안 걸렸던 것 같아요.
네. 대기 시간 30분. 점검하는 데는? 아, 그럼 한 3, 40분.
네, 네,
그러니까 1시간 반에 55만 원을 지불했는데 걔네가 지금 말하는 거는 캠 센서 근처에 누유가 있고 그다음에 운전석 도어에 사고로 인한 판금 도장이 들어갔다.
네, 네, 네네.
근데 실제로 벤츠 매장에 또 재검 받으러 들어갔잖아요.
맞아요. 그 인증중고차 벤츠 정식 서비스 센터 그 성능 점검장 다시 찾아갔어요.
네. 네. 네.
가니까 이거는 누유가 아니다라는 판정을 받았고 운전
근데 그 전에 그 점검한 그 달인 아들이 뭐라고 했어요?
네.
이거 있으니까 어떻게 하라고 하던가요?
이거 그냥 뭐 그냥 사진도 찍어주지도 않고 여기 손짓해서 여기 세니까 이거 가서 점검 받으세요.
피드를 해줬을 거 아니야, 걔가. 점검비를 55만 원을 받아 먹으면서 사진을 촬영해서 고객한테 고지를 하거나 보고를 하는 게 아니라, 자, 이거 레시피 찍으세요. 네,
아니 찍는 것도 아니에요. 여기 나오니까 이거 가서 점검 누유니까 가서 받으세요.
네. 사진 찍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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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도장면을. 도마 측정기 갖고 이렇게 뚝뚝 누르는 거. 그러면서 사고가 있어서 이게 판금이 있다. 근데 실적으로 나중에 알고 보니까 뒷범퍼도 도색이 들어갔는데 그걸 못 찾아냈다고.
네. 못 찾아냈어요.
지금 벤츠 성능장 재검 받았을 때는 그럼 캠 센서 뒤쪽에 누유가 없었다.
네, 네,
오래된 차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거다. 도장도 상품화 과정에서 도장을 했다. 이게 맞나요?
네, 맞습니다.
지금 제가 벤츠 인증중고차 그 담당 부장님하고 통화를 했거든요. 한번 통화를 한번 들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예, 9월 20일경에 벤츠 E클래스 2300 AMG 라인 있잖아요.
네.
네.
이분이 차를 구매하고 나서 다른 업체에 굉장히 과잉된 그 점검비를 주고 이분이 점검을 받았는데 캠 센서 쪽에 누유가 있다.
네. 네. 네네네.
운전석 앞도어에 판금이 들어갔다. 사고로 인한 판금이 들어갔다.
네, 그렇게 얘기를 들으셨다고 했어요. 네.
예, 근데 벤츠 측에서는 도어에 상품화 과정에서 도색이 들어갔다.
맞아요. 네.
그리고 뒷범퍼에도 도색이 들어갔다. 그리고 누유는 아니다.
그쵸. 저희 성능장에 가서 다시 재검수를 했으니까.
예, 달인이 아닌 달인 아들이 무려 55만 원을 청구했어요.
네. 점검비를요?
예, 점검비 55만 원을.
네.
그 나쁜 놈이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일반 딜러들도 양아치로 만드는 거고 벤츠 인증 중고차 딜러분들을 완전히 사기꾼 만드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일단 벤츠 인증 중고차가 욕을 먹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왜냐면은 저희가 만약에 잘못했다 그러면은 저희는 책임지고 그걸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데 1차 성능장에서 그렇게 나왔던 거고 다른 2차 저희 성능장에서도 봤을 때 이거는 문제 없다 나왔던 거거든요. 예.
누유가 없고 도장은 들어갔으나 판금 도장이 아닌 자연스러운 상품화 과정의 도장이었다. 그럼 거기서 그렇게 받으신 거죠. 근데 또 우리 피해자분께서 그걸 다 신뢰 못하고 남양주 소재 통카라는 데 가셔가지고 또 검수를 받았잖아요.
네, 네,
벤츠나 BM, 아우디 독삼사 차가 누유가 시작되면은 이게 돈이 많이 들어가요.
네. 저도 그 걱정해서
출발이 100만 원이란 말이야. 자, 달인 업체에서 받아보고 벤츠 인증에서 두 번 받아보고 타 업체에서 또 돈을 내가면서 했네요.
네,
거기서는 얼마 냈어요?
에서는?
거기는 그냥 공짜로 해주고, 네, 그냥 그 디퍼런셜 오일 10만 원만 받았어요.
무료로 해요? 아, 오일 교체하면서 디퍼런셜 오일을 교체하면서 점검은 무상으로 해준 거예요?
네, 교체하면서. 네,
근데 대표님하고도 통화를 했거든요. 제가 통화를 했는데 제가 물어봤어요. 정말 누유가 있는 거냐.
네,
그 얼마 전에 E클래스 캠 센서 근처에 있는 누유가 있다고 해서 이렇게 점검 받으셨죠? 근데 아톰카에서는 그게 누유가 아니다. 뭐였나요? 그 묻어있는 게?
아, 그게 엔진 조립할 때 그쪽이 이제 좀 물라인이에요.
네. 네.
조립할 때 이제 겉에다가 실링을 해서 바를 거 아니에요?
네네네네.
그 실링이 이제 열받으면서 조금 흐른 자국인데 그게 누유는 아니에요. 그게 프레임 접합부 보면은 검게 이제 본드 자국 이렇게 오래되면 이제 새 나오거든요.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것처럼 그냥 새 나온 거예요.
그러면 누유는 확실히 아니네요.
예, 누유는 아니죠. 그거를 어떻게 누유라고 볼 수 있나요?
그 대표님께서도 너무 황당하다는 거죠. 누유가 아닌데 누유라고 하고 도장면도 그냥 도장만 들어간 거지 판금 도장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네,
이 점검을 하는데 55만 원이 청구됐다. 깜짝 놀라더라고요. 대표님, 수원에 제가 하나 오픈하겠습니다. 달인 업체가 아닌 서민갑부가 하는 차량 점검 센터 하나 만드시죠.
네.
놈들은 정말 힘들게 뚫고 점검하고 교체하고 교환하고 해서 정말로 힘들게 돈을 버는데 도막 측정기 갖고 꾹꾹 눌러보고 최저 25만 원에서 많게는 75만 원 번다? 그러면은 대한민국 건실하게 일하는 모든 노동자분들 일 다 때려치고 열심히 그냥 잠깐 공부해서 정비기능사 자격증 취득한 다음에 도막 측정기 한 사가지고 가게 오픈하면 돼요.
떼돈 벌죠.
말이 안 되잖아요.
네,
그리고 생활의 달인에 출연한 달인은 내가 그분을 폄하하고 싶은 마음 없어요. 그분은 달인이 맞겠죠.
네.
달인 of the 달인 맞아요. 근데 아들은 달인은 아니잖아요. 예.
근데 거기 명함에, 자기 명함에 지가 우승자라고 딱 박아놨던데요.
예. 진짜요?
네,
우승자는 아버지잖아요. 그거는 아버지가 우승한 거면 간단해. 우리 아버지가 허준이야. 침을 잘 놔. 나는 그것을 계속 어렸을 때 봤어. 난 자격증도 없네? 내가 아버지가 한의사 허준이니까 내가 침을 놓겠어 하면 되는 거네.
네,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네.
무자격자잖아요. 그거는. 무자격자가 의료행위 하면은 구속되는 거고요. 달인이 아닌 자가 달인인 척 점검하고 속된 말로 지랄병 떨면은 그거는 사기지. 나름 제가 중고차를 18년, 19년 가까이 하면서 제 자존심을 지켜가면서 제 규칙을 지켜가면서 열심히 했으니 인정을 받아서 서민갑부라든지 뭐 생방송 아침이 좋다, 뭐 로또 방송, 뭐 돈방석 TV, 뭐 등등등 해서 TV 출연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제가 알기로는 그런데 출연할 때는 옛날에 돈을 주고 출연한 사람들이 있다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참고로 출연료를 받았어요.
어,
출연을 고사했었고 아마 대부분 그걸 다 기부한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그걸 이용해서 부당이득을 취한 적은 단 1원도 없다는 거 강조하고 싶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이 클래스는 멀쩡하네요. 제이특공대라고 유명한 업체가 있습니다. 수입차 전문 업체고요. 유튜브도 하고 계시거든요. 근데 그분이 저희를 도와서 같이 한번 점검을 해주겠다. 무상으로 점검을 해주겠다라고 하셨으니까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 점검을 받아보자고요.
네.
자, 일단 제가 우리 피해자분의 E클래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차량을 매입을 해오면 이 차가 지금 보이죠?
네.
이 보면은 이게 주차 때 스크래치가 발견됐어요. 자, 이거를 사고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사고 아니죠.
네, 주차할 때 우리가 실수로 스크래치를 낸 거잖아요. 그리고 이 뒤쪽에 보면은 이렇게 스크래치가 있어요.
네.
근데 이것도 저희가 만약에 상품화를 하면은 당연히 도색을 하고 광택을 낸단 말이죠.
네.
근데 지금 그 달인 업체에서 하는 말은 뭐냐면 이런 부분도 사고로 인해서 도장이 들어갔고 판금이 들어갔다.
네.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왜 그렇게 그런 말을 할까요? 우리 피해자분도 알겠지만은 자, 기본 점검비가 25만 원이에요. 근데 금액이 올라가는 기준은 뭐냐면 누유나 누수가 발견됐을 때, 그리고 만약에 사고로 인해서 아니면 도색이 들어갔을 때, 걔네들 무조건 뭐 도색 들어가면 사고라고 하잖아요.
네.
분쟁을 일으키는 거야. 이거 보험사한테 진상 부려라. 야, 달인 아들아, 네가 타는 차 이거 이 정도 기스 나서 도색 들어가갖고 내가 매입할 때 사고차니까 500만 원 깎게. 너 나한테 그렇게 감가해서 팔 거니? 아니면 내 얼굴에 침 뱉을 거니? 그러니까 말 좀 살살해라. 이게 지금 피해자분의 벤츠 E클래스 19년식 차고요. 주행거리 4만 킬로 주행한 차예요. 일단 도막 체크기에 일로 와봐. 자, 찍어보면은 166 나왔어. 147 나왔어. 자, 171 나왔지. 도장이거든요. 이게 판금이 들어갔다는 거 사고로 인해서. 자, 한번 찍어볼게요. 174, 166, 이건 227, 200, 202. 자, 아마 이 부분에서 도장이 더 들어간 것 같아요. 자, 이 도막 측정기가 100% 맞다, 안 맞다 제가 확신을 할 수는 없지만 판금 도색이 들어갔다 하면 300 이상을 찍었을 때 우리가 도장면이 판금이 했다고 의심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사고차 같은 경우는 두껍게, 퍼티가 두껍게 들어가면 1000 이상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차는 제가 봤을 때 상품만 도색이 맞아요. 저희가 찍어봤으니까 그게 정확한 거고요. 사고로 인해서 이걸 판금했다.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거짓입니다. 피해자분하고 엔진룸을 개방했는데요. 오일이 샌다고 하는데 어느 부분이었어요? 육안으로 봤을 때 먼지는 있어. 원래 이런 이음새 부분이 이런 데에서 오일 누유가 시작되거든? 젖어 있는 부분이 전혀 없어. 요 부분에서 얘가 오일 샌다고 했는데 여기서 오일이 샜단 말이야. 저 봐봐. 검은 게 묻어있지? 저게 오일이 샌다는 거야, 저게. 저 땐데. 요 부분을 지가 찍었다는데 이거는 비전문가인 내가 봐도 물론 자격증이 있습니다. 이거는 누유가 없다. 4만 킬로 주행한 차 벤츠가 오일이 왕왕 샌다? 그럼 누가 벤츠 사?
맞습니다. 이 전 차주가 관리를 열심히 했는지 탈 때 갈았더라고요, 엔진 오일을.
예.
다른 데 가니까 3000km 정도 탔네요 했는데 거기서는 엔진 오일 가셔야겠네요 이렇게 하더라고요.
예. 예. 교환 후에 3,000km를 탔는데 엔진을 갈아야 되는데 기본 점검을 할 때 패드가 얼마나 남아있다, 냉각수량이 얼마나 남아있다, 그다음에 엔진 오일 교환 시기가 얼마나 남았다, 이런 거를 점검비 55만 원을 받아 드셨으면은 그런 기본 아닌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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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안 했습니다. 네.
그리고 타이어 상태라든지 alignment, 타이어 편마모가 있는지 없는지 그런 거 안내 받으셨어요?
네. 네. 아니요.
그럼 55만 원 왜 낸 거예요, 그러면?
이거 발견해줬다고. 이거랑 문짝 발견해줬다고 55원 받아가더라고요.
이거랑 문짝, 이거 양아치 아닙니까? 양아치?
양아치죠.
예? 어제 BMW 판매한 딜러분도 이렇게 고지받은 피해자한테 항의 전화 받은 거예요. 거의 울더라고요. 나도 애가 셋인데 가장인데 내가 왜 차팔이 사기꾼 소리 들어야 되냐. 너 때문에 그래. 달인 아들 너 같은 애 때문에 우리가 욕을 먹는 거야. 아니 7억짜리 컬러 타면은 세상을 다 얻은 거 같아? 인천이 네 거 같아? 서민갑부 출신이라고 해서 일반 딜러들은 10만 원 받고 일하는 거를 내가 나 50만 원 받아야 돼. 왜 그러십니까? 그러면 나 TV 나왔잖아. 나 서민갑부야. 이 양반아. 왜 그래? 50분짜리 다큐 나왔잖아. 몰라? 그러면 인정해 주냐고요. 이게 씨 말이야 똥이야. 우리 자식들 욕먹는 거야. 이거는 저희가 차를 갖고 김포에 제2특공대 가서 제2특공대 대표님이 도움을 주신다고 했으니까 가서 점검 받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보시죠.
네.
예. 자, 김포의 제2특공대라는 공업사에 저희가 왔습니다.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시고 이 공업사를 운영하시는 대표님께서 우리 피해자분을 도움을 주신다고. 그래서 19년식 벤츠 E클래스 지금 점검할 거죠?
네, 맞.
예, 오늘 제2특공대 대표님 점검으로 확실하게 판별 받아보겠습니다. 자, 가시죠.
네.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이분이 일명 눈탱이 점검을 받으신 분이에요. 19년식 벤츠 E클래스 2300 AMG 라인을 구매하셨는데 성능 점검하고 틀리다. 그래가지고 좀 과도하게 과잉 점검하고 과잉 청구 받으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점검 비용이 55만 원이라고. 예.
일단은 차 먼저 보고 같이 한번 어떤 식으로 점검이 또 됐는지 모르니까 보시고 말씀 나누실 것 같아요.
네네네네. 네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보시죠. 이렇게 원형으로 동그랗게 있잖아요. 500원보다 훨씬 좀 큰 사이즈로. 용접 자국이 있었거나 스포 자국이 있으면 이 철판이 매끄럽지가 않아요.
그렇죠.
그런 분들이 나와서 전문가인 척 흉내를 내고 수입차 정비를 좀 하셨던 분들이 그 영상을 본다면 기가 찰 노릇이에요. 이 차를 어떻게 저걸 이렇게 모를 수가 있나.